자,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베이블레이드 다이너마이트 시즌 들어서 요즘 들어 칠월, 팔월 사이로 제품도 많이 나오고, 이제 정규 제품이 아니면 한정품도 굉장히 종류가 자잘자잘하게 많아지고 있는데요. 이제 한정품 같은 경우는 한국에서 직접적으로 이제 구할 방법은 없기 때문에 조금 아쉬운 면이 있는데, 이게 한국에서 대회를 열었다면은 아마 대회 상품으로도 나올 가능성이 있는데 영실업이 그러지를 않을 거예요 아마. 베이블레이드는 어차피 놔둬도 잘 되니까 베이블레이드 운영 자체는 조금 소극적으로 변하게 된 거 아닌가 싶은데 굉장히 영실업한테 서운한 점이 많습니다. 자, 일단 다이너마이트 벨리알의 스페셜 컬러인 데빌 블레이드, 이제 일본에서 이천 엔 이상 베이를 구매하게 되면 티켓을 하나 주는데 그걸로 교환할 수 있고요. 사천 엔짜리를 사도 육천 엔짜리를 사도 티켓을 하나만 증정이 된다고 해요. 자, 그리고 이거는 저번 달에서 바-, 제가 받았던 데빌 블레이드 관련 별책 부록 책자고, 이제 이번 달 코로코로 코믹스에 같이 동봉될 다이너마이트 벨리알 전용 보관 박스인 퍼펙트 벨리알 박스가 이번 코로코로 코믹스에 증정이 될 거고요. 저는 구매를 해서 이게 올 거고, 자, 그리고 라샤드 컬러의 레드 발키리. 자, 이게 골 때리게 세이버 발키리 사면 일정 확률로 들어있는 레어 컬러일 줄 알았는데 아니었어요. 진짜 골 때리게 다음 달 코로코로 코믹스, 그러니까 구월호 코로코로 코믹스를 사면은 이제 응모 이벤트를 할 수 있는 엽서가 들어있는데, 티켓이라고 해야 되나? 그 응모를 해서 백 명 한정으로 증정되는 이벤트 레어 컬러였던 거예요. 아, 저는 은근히 이제 라샤드 컬러도 원하고는 있었는데 말이죠. 이게 조금 아쉽네요. 이렇게 된 이상 한국에서는 구하기 굉장히 더 힘들어진 셈이죠. 제 입장에서는 조금 아쉬운 일이 아닐 수 없어요. <laughs> 자, 은근히 데빌 벨리알은 매물이 많이 돌아다닐 것 같은데, 아, 이제 코로코로 백 명 한정 베이들은 정말 구하기가 너무 힘들어서 아마 구-, 저는 못 구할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 싶은데, 안 되면 이거 도색이라도 해야 되나? <laughs> 자, 그럼 저는 또 다른 정보가 있으면 영상으로 만들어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